토끼띠들은 노란색도 잘 맞고요. 푸른색이 잘 맞아요. 팥은 자기 나이 수만큼 백 일만 소장하시면 돼요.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에 들삼재가 미리 들어서 삼재의 바람을 많이 타요. 고동색, 밤색, 나를 방어를 해주고 가려주고 피하게 만들어주고 나를 감싸 안아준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토끼띠 분들에게 재물이 들어오는 방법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토끼띠들은 노란색도 잘 맞고요. 푸른색이 잘 맞아요. 연두 색깔 같은 거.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건 팥이요. 팥은 자기 나이 수만큼 딱 백 일만 소장하시면 돼요. 왜 제가 팥으로 이번에 가지고 다니시라냐면 삼재 내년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 삼재 드는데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에 들삼재가 미리 들어서 삼재의 바람을 많이 타요. 근데 이 삼재가 사실은 아이들은 건들지 말아야 하는데 애어른이 없어요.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도 삼재 드는데 괜히 구설이 나고 아이들끼리 역정이 나고 이 아이를 은딸시키고 왕딸시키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삼재란 놈이 더 어린 아이들도 건드려요. 그래서 양띠, 토끼띠, 돼지띠 이 삼재에 걸려있는 아이들은 이 팥을 꼭 소지를 했다가 책가방이나 이런 데다가 넣어줬다가 보통 아이들은 십칠 일, 십오 일이나 십칠 일 아니면 일주일, 칠 일 요렇게 가방에 넣어놨다가 어, 엄마가 그거를 엄마 몸으로 옮겨 타서 엄마가 가지고 있다가 백 일이 지나고 백일 일째 엄마가 그거를 어디다가 버리시거나 아니면 잘 싸서 쓰레기통에 넣으시는 게 좋아요.
토끼띠 분들이 삼재라고 하셨잖아요.
네.
삼재를 막는 방법이
보통 우리가 삼재풀이를 하죠. 삼재풀이를 하는 게 제일 좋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집안에 삼재가 다섯 명, 일곱 명이나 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을 다 일일이 또 하시려면 어려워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려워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그런 색깔이나 팥 같은 걸로 대처를 하시는 게 사실은 제일 빠르고 조금 너무 구설이 있다 그러면 하는 것도 좋고, 저는 항상 오색줄, 오색줄 이렇게 낡아도 상관없어요. 저는 이 팔목에도 항상 오색줄을 이렇게 달고 다니거든요. 이 오색은 그 어느 띠하고도 잘 맞으니까, 특히나 이 토끼띠들 오색줄하고도 잘 맞거든요. 그리고 토끼띠들은 나무 색깔도 잘 맞아요. 고동색, 밤색, 어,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나를 방어를 해주고 가려주고 피하게 만들어주고 나를 감싸 안아준단 말이죠. 그런 것들도 잘 맞고, 어른들은 노란색, 다 어떻게 보면 고색에서 고색이고 밝고 어둡고의 차이거든요. 그런 색들을 가지고 다니시면 조금씩 막아질 거예요. 재물도 상승해주는 색깔이니까 나름 덧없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란색이면 금색도 연관이 있겠네요.
다 연관이 있죠. 그 대신 너무 화려한 펄이 들어가 있는 금색보다는 금은 금색이니까 누리끼리 한 색이, 옛날에는 금색깔은 누리끼리 하다고 했거든요. 그런 색깔들이 좋은 거죠.
이 토끼띠 분들은 금이라고 했을 때 이분들은 좀 어떤 방법이 좀 맞을까요?
방법은 가지고 다니는 거, 소장하는 거 제일 좋은데, 어떻게 보면은 속옷 같은 거, 속옷 같은 거는 되도록이면 밝게 입으세요. 그냥 말 그대로 화려하게 파랑색, 빨간색 그런 색들 많잖아요. 요즘 화려해 대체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색들 좀 밝게 입으시라는 거예요. 깜깜한 검정색보다는. 어두운 것도 뭐, 어, 파랑도 어둡지 않나요? 아니요. 파랑은 밝은 거는 아주 예쁜, 눈에 튀니까, 눈에 띄니까. 그러니까 어, 밝다라고 볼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